안녕하세요. 차오름 부동산 TV 조근하 소장입니다. 어, 오늘은 특별한 분양 현장을 준비해 봤는데요. 중대형 하이엔드급 천육백 세대 대단지 청주 동일하이빌 파크레인 이 단지 분양 현장입니다. 어, 작년 사월 어, 청주 개신 이 지구 에이 투 블럭 청주 동일하이빌 파크레인 일 단지 팔백 세대의 성공적인 분양을 마친 동일토건이 청주 동일하이빌 파크레인 이 단지로 다시 찾아왔습니다. 대한민국 최초로 지상 주차장이 없는 아파트 시공으로 공간과 구조를 잘 빼기로 유명한 동일토건의 대표적인 브랜드 동일하이빌. 어, 이번 이 차 어떤 점이 메리트가 있을까요? 동일하이빌만의 특화된 단지 설계와 차별화된 공간 디자인까지 영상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주 동일하이빌 파크레인 이 단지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까지 총 여덟 개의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타입별로는 팔십사 제곱미터 B타입과 C타입 각각 백구십육 세대, 팔십사 제곱미터 D타입 오십팔 세대, 전용면적 백십사 제곱미터 A타입 이백오십 세대, 백십사 제곱미터 B타입 백 세대, 총 팔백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국민 스터디셀러 팔십사 제곱미터는 분양이 완료됐고요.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공간 설계로 선보일 백십사 제곱미터 어, 회사 보유분을 선착순 분양하고 있습니다. 슬세권이라고 들어보셨죠? 슬리퍼 차림과 같은 편한 복장으로 카페나 편의점, 도서관, 쇼핑몰과 같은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주거 권역을 뜻하는 신조어인데요. 현관문만 열면 대규모 스트리트몰이 펼쳐져 있는 풍경, 바로 청주 동일하이빌 파크레인 이 단지 안에서 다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어, 초대형 스트리트몰에는 어, 엠디 전문 개발업체의 협력 개발로 입주 삼 개월 전에 유명 프랜차이즈 위주로 구성이 확정되어 단지 내 주상복합 효과로 어, 프리미엄이 더해질 거라고 생각됩니다. 계약면적 이만 제곱미터 축구장 세 개 규모로 조성되는 대형 스트리트몰은 일 단지와 이 단지에 걸쳐 삼 면 스트리트형 상업시설로 이루어진 상가로 어, daily life zone, parkside zone, young culture zone 등 어, 세 개의 컨셉으로 이루어집니다.
어, 제가 또 굉장히 스페셜한, 어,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텐데요. 어, 단지 내 스트리트몰에 어, 대한민국 일 등 브랜드 학원 종로 M, M스쿨 네, 입점이 확정되었는데요. 어, 이 차 입주민에게만 자녀 수에 상관없이 이 년간 수강료 오십 퍼센트를 할인해 준다고 합니다. 어, 이게 연간으로 따지면 자녀 한 명당 약 오백만 원가량 혜택을 보는 거라고 하는데요. 굉장히, 어, 좋은 메리트가 있는, 어, 그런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수준 높은 커뮤니티 시설도 기대해 볼 만한데요. 실내에서 자연을 누리는 sunken courtyard를 비롯하여 작은 도서관, 스터디존, 공유 주방, 키즈카페 등을 지하 일 층에서 만나실 수 있고요. 어, 실내 러닝 트랙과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남녀 사우나 등을 지하 이 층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홍보관으로 들어가서, 어, 유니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 단지와 이 단지 주출입구 차도 위에 문주의 역할을 하는 연결 브릿지를 설치해서 단지 간의 이동 및 스트리트몰과 공원을 보다 편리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네, 일단은 제가 이제 유니트를 먼저 보시고 나서 입지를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 드릴 텐데요. 어, 일단 백십사 제곱미터, 어, A타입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네, 입구를 들어서면 키 큰 신발장과 어, 어떤 큰 대형 팬트리 공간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삼, 삼, 삼십사 평이 아니라 사십사 평이기 때문에 어, 일단 입구 자체가 굉장히 넓습니다. 작은 방 보실 수 있고요. 작은 방에도 역시 안쪽에 팬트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공용 욕실. 네, 이 공기 청정기, 어, 환풍기가 어, 굉장히 좋은 브랜드죠. 힘펠 브랜드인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옆에 또 작은 방 보시겠습니다. 네, 붙박이장은 어, 이제 옵션으로 선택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아, 네, 거실이 굉장히 넓죠. 네, 천장에 우물형 천, 어, 천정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어, 발코니 확장 시 무료로 드리는 그 옵션 혜택이 어마어마합니다. 어, 요거는 제가 정리를 해서 따로 말씀을 드릴게요. 어, 보조 주방과 어, 다용도실 어, 보실 수 있고요. 네, 보조 주방도 굉장히 수납 공간이 넉넉한 모습, 어, 그리고 기역자형 네, 작은 싱크대 보실 수 있고요. 네, 전기 오븐은 아마 유상인 것 같고요. 어, 광풍 싱, 싱크볼, 어, 그리고 식기세척기, 어, 시스템, 시스템장 네, 보실 수 있습니다. 주방 상판은 지금 이제 상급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어, 요건 이제 유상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고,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것은 주방 상판은 인조 대리석, 그리고 주방 벽은 포세린 타일로 어, 마감됩니다. 네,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냉동고, 그리고 김치 냉장고 어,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네, 안방 그 슬라이딩 도어를 통해서 파우더룸과 드레스룸 그리고 부부 욕실로 들어갈 수 있고요. 어, 화장실 도기와 벽 타일 등도 굉장히 세련되고 고급진 브랜드를 사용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A타입은 드레스룸이 굉장히 넓게 어, 길게 빠져있는 모습인데요. 마치 드라마 속 연예인 집의 드레스룸을 보는 것과 같이 어, 굉장히 넓게 어, 빠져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시스템 선반 어, 보실 수 있고 어, 드레스룸 안에 이렇게 유리문으로 된 장, 장도, 장식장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여기는 이제 안방과 분리된 알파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나중에 보시는 B타입과 차이점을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 어, 알파룸은 서재나 취미방, 운동방 등 입주자님의 상황에 따라 공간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백십사 B타입 보실 텐데요. 어, A타입과 어, 조금 달라진 점은 어, A타입은 여기 안방하고 어, 멀티룸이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데요. B타입은 안방 출입문으로 들어가서 어, 네, 멀티룸으로 들어가는 공간이 따로 있어서 어, 그 차이점만 어, 보이네요.
지, 어, B타입 유닛은 그 히든 주방 특화 패키지 선택 시 제공되는 고급형 폴딩 어, 시스템 도어가 보이는데요. 어, 이태리 독일산 고급 하드웨어로 시공되어 그 주방과 거실을 분리해주는 역할을 어, 하는 어, 그런 시스템 도어가 어, 패키지로 들어와 있습니다. 네, 보조 주방, 어, 여기 보조 주방은 어, 건조기와 세탁기를 어, 이제 나란히 어, 배치한 모습이고요. 네, 역시 그 중대형 평수이다 보니까 삼십사 평형보다 훨씬 더 크고 좀 넓고 개방감 있어 보입니다. 어, 발코니 확장 시 무료로 제공되는 어, 무상 옵션들을 제가 나열을 해드렸는데요. 어, 대표적으로 이제 주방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이 제공이 되고요. 전기 오븐과 사각 싱크볼, 그리고 드레스룸의 시스템 가구, 어, 팬트리 선반, 어, 화장대, 어, 요렇게, 어, 기타 등등 제공이 되네요. 굉장히 큰 혜택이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 동일 하이빌 이 차에 관한 입지를 말씀드릴 텐데요. 왜 동일 하이빌에 투자를 하셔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 조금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건축비 상승은 피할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 앞으로 건축비가 더 올라가면 올라가지 내려가지는 않을 듯 합니다. 자재값 상승, 인건비 상승, 그리고 탄소 중립 시공 의무화로 그 단열 성, 성능과 신재생에너지 활용도를 높이는 제로에너지 건축이 의무화되면서 어, 평당 지금은 천이백만 원 뭐 넘을 수밖에 없는 구조죠. 앞으로도 이런 현상은 더 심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아파트를 사셔야 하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로 다양하고 편리한 교통 여건을 들 수 있습니다. 서부로와 제일, 이 순환로를 통해서 청주 전역과 산업단지 출퇴근이 용이하고 원도심과의 접근성이 좋습니다. 서청주 아이씨와 어, 개통이 예정된 강서 하이패스 아이씨를 통해서 중부와 경부 고속도로와의 접근성이 더 좋아집니다. 대전, 세종, 청주를 잇는 충청권 광역철도와 어, 물론 이제 씨티엑스 고속철도가 되냐라는 논란은 뒤로 하고, 하더라도 수도권과 충청권을 잇는 그 광역철도망은 청주를 반드시 지나갈 거고요. 그래서 청주 국제공항과의 접근성이 아주 좋아질 거라고 봅니다. 어, 도심을 지나는 지하철 도심철도도 원도심을 어, 지나갈 계획이라 어, 교통이 굉장히 다양하면서도 직주 근접으로서의 접근성이 좋은 곳이죠. 어, 서부로를 따라서 석곡 사거리를 통해 어, 교통이 조치원과 세종시 그리고 오송까지 다 연결되는 사통팔달의 교통망을 가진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구역상 서원구 개신동이기는 하나 어, 가경동 생활권과 상권을 공유한다고 봐도 괜찮겠습니다. 어, 홈플러스와 스포츠센터, 엔씨백화점, 어, 그리고 충북대학교 상권 등을 이용할 수 있고요. 도보로 통학이 가능한 개신초등학교, 성화중학교, 어, 그리고 성화초등학교, 충북, 어, 사대부고, 중고등학교, 충북대학교 등 그 원스톱 명문 교육환경을 누릴 수 있는 가장 좋은 교육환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충북 삼 대 학원가라고 불리는 곳 중에 개신동과 산남동 두 곳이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하여 어, 교육열이 굉장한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어, 교육과 생활 인프라가 우수한 정주 여건이 형성된 입지입니다.
충북 유일의 상급병원인 충북대병원을 걸어서 이용 가능한 입지입니다. 이십사, 이십사 시간 공백 없이 소아청소년과 등 그 진료가 가능한 곳, 곳으로 초고령화 시대 진입과 신종 바이러스가 창궐하는 시대에 의세권이 주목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겠죠. 미래의 프리미엄 후보 일 순위가 바로 의세권이 아닐까 싶습니다. 충북대학교 산책로와 구십오만 제곱미터의 구령공원 건립이 예정되어 있어서 쾌적한 그린라이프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단지 중앙에는 잔디광장과 들판, 테라스 등 테마공원을 조성하여 어, 삶의 질이 향상되는 그런 숲세권의 아파트 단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청주 아파트가 좋은 입지에는 그 부동산 불경기에도 가격이 떨어지지 않고 프리미엄, 프리미엄이 붙는 이유가 어, 역시 미래가치가 높다, 그리고 현재 저평가되어 있다 라고 다들 판단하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엘지화학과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대기업과 산업단지 내 우량 중소기업들, 어, 그리고 오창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 오송 생명과학단지, 청주 일반산업단지, 테크노폴리스, 넥스트 산단에 이은 청주 센트럴 일반산업단지까지 계속해서 산업단지가 조성되고 인구가 유입되고 일자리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수요가 그만큼 받쳐주는 그런 입지인 그 청주에 어, 인구 지금은 팔십오만 명, 곧 백만 명 시대가 도래할 충북 메가급 도시, 어, 그 중심에 동일 하이빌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분양가 평당 약 한 천이백만 원이지만 삼 년, 사 년 그리고 완공 시점 프리미엄은 얼마나 오를지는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서비스 면적이 타사보다 훨씬 큽니다. 약 십칠 점 사구 평 정도 되고요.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중대형 아파트는 수납 공간은 물론 그 삶의 질을 업그레이드 해준다고 합니다. 홈 오피스, 어, 취미방, 운동방 등 그 멀티룸을 입주자의 성, 상황에 맞게 꾸밀 수 있게 그 전호실 판상형 포베이 구조로 설계하였습니다. 수도권은 소형 평, 평형대가 인기가 많지만 지방은 중대형 평형 선호도가 큰 이유가 희소가치가 굉장히 많고 또 가격 등락이 적고 그 또한 그 가격 회복 속도가 굉장히 빠르, 빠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준비한 것이 동일 하이빌 어, 백십사 제곱미터 삼백오십 세대입니다. 어, 사실 홍보관에 와서 보시면 다들 좋다고 계약금부터 바로 넣는 이곳, 그 제 지인들 지금 제가 막 현장 와서 계약시키고 있습니다. 어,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어서 프리미엄 억대까지 부-, 붙을 수 있는 이곳, 잔여 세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때 할 걸 하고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분양 문의는 조근하 소장에게 전화 주시면 어, 좋은 호실 어, 지정해 드리겠습니다. 어, 빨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 믿고 하시면 후회 안 하십니다. 어, 이상 조근하 소장이었습니다.